현대 선교의 거장이라 불렸던 랄프 윈터 박사가 설립한 미국 세계 선교센터와 프론티어 선교회가 삼 년 전 프론티어 벤처스란 이름으로 사역을 통합했는데요. 프론티어 벤처스의 김종 공동대표가 최근 한국을 방문하고 한국과 세계 선교계의 교류의 필요성을 힘줘 말했습니다. 박고초롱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미전도 종족이란 단어를 처음 사용한 랄프 윈터 박사가 사십 년 전 설립한 미국 세계선교센터와 프론티어 선교회는 지난 이천십오 년 프론티어 벤처스란 이름으로 사역을 통합했습니다. 전 세계에 남아있는 미전도 종족의 존재를 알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새로운 방식의 사역을 반영하기 위해 조직을 재정비하고 명칭을 변경한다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미국 세계선교센터에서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대표로 사역해 현재는 프론티어 벤처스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종 선교사가 최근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Neo imperialistic 선교, 아, 그런, 그런 게 굉장히 컸던 것 같고, 결국은 이게 유에스 센터의 어떤 그 정신을 살려서 아, 우리 그 개척하고 그 모험심이 강한 <clears throat> 그런 남들이 하고 있거나 하지 못한 일들을 계속해서 시도를 해야 되고 그 일을 누가, 누가, 누군가는 해야 된다는 그런 차원에서 이름을 이제 Frontier Ventures라고 저도 이름을 바꿨죠.
방콕 포럼에 참가해 국내 다양한 선교단체 장들과 교류한 김종 대표는 급성장한 한국 선교계가 세계 선교계와 더 많이 교류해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
한국 밖에 있는, 아, 전 세계에 있는 어떤 그런 선교 공동체와 아, 교류를 하고 서로 배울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장이 아, 많이 그 부족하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그러면서 지난 삼사십 년간 한국 선교계가 쌓아온 선교 노하우가 이제 막 선교 운동을 시작하는 국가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 한국에서 그동안 고민하시고 아, 이런 것들을 이 산전수전을 겪으신 분들, <laughs> 그런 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좀 한국 밖으로 좀 나눠주시면은 아, 세계운동, 특별히 지금 선교운동이 막 지금 막 박차를 가하는 그런 나라들한테 엄청나게 도움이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김종 공동대표는 최근 주목할 만한 미국 내 선교 동향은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 창의적 선교의 증가라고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캐나다에서부터 시작해 미국 전역에 퍼진 무빈 사역을 소개했습니다. 무빈 사역은 미국으로 유입된 미전도 종족들 사이로 들어가 그들과 함께 어우러져 사는 것입니다. 다문화 사회를 맞이한 한국 교회에도 적용될 수 있는 사례입니다.
그게 지금 미국 전역에 퍼져갖고 많은 젊은이들이 아, 이 도시에 있는 그 미전도 종족 가운데 그냥 들어가서 그 사람들하고 그냥 어깨를 비비면서 생활하고 선교하고 하는 그런 어떤 그 일들이 많이, 재밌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미전도 종족과 총체적 선교를 위해 연구하고 매진해온 프론티어 벤처스의 사역이 계속해서 한국 선교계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치길 바라봅니다.
공헌을 해야겠다는 그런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신 거지. 그 선교지는 나가고 예.
CGN투데이 박고초롱입니다.
그리고 이천사 년.